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널널한 개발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팔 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입니다. 네, 썸네일 보셔서 아시겠지만 심심해서 올리는 영상입니다. 심심해서 어, 재미로 한번 올려봤어요. 올립니다. 참고하시는데 어, 제 스타일상 뭐 재미에서 끝나겠습니까? 네, 공부로 이어질 수도 있고 심지어는 나아가 어떤 그 개인용 프로젝트로 한번 예, 해볼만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잘 알아두시면 좋겠다 그런 말씀 드리는데, 일단 거두절미하고 일단 두 사진 도대체 누구의 무슨 사진인지 일단 보겠습니다. 바로 요 우리 아이유님의 사진인데, 네, 우리나라의 그 음원 퀸이라, 퀸이라고 불리는 분이죠. 네, 가수 아이유의 사진입니다. 어, 두 사진을 이렇게 보고 요 앞에 걸 A라고 하고 요 뒤에 걸 B라고 합시다. 이 두 사진은 이렇게 시각적으로 봤을 때 같은 사진일까? 뭐 일단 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니까 제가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확대를 조금 더 화면에 확대를 했는데 이 둘은 같은 사진이냐? 이거를 보시면은 아마 눈을 씻고 찾아봐도 이것의 다른 점을 찾기는 힘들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걸 찾아내잖아요. 아, 그러면은 이제 그 인간은 아닌 겁니다. <laughs> 근데 인간이 식별할 수 있는 수준이 사실은 아닙니다. 근데 둘은 분명히 달라요. 근데 뭐가 다른지 얘기하기 전에 우선 좀 내용을 살펴보면 한 가지 재밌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지금 한 가지는 뭐 아이유 십오 주년 뭐 공연 사진인 것으로 그 언론사에서 가지고 왔는데, 여기 보니까 하나는 A고 하나는 B인데 얘의 용량을 보시면 크기라든가 사진에 관한 정보라든가 비트 수준이라든가 모든 게 완전히 똑같습니다. 둘이 일치하고 용량까지도 일치합니다. 여기서 표시는 안 했지만은 바이트 단위 용량까지 정확하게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 그러면 이 둘은 그냥 카피본 아니냐, 같은 사진 아니냐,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완전히 다른 사진까지는 아닌데, 예, 좀 엉뚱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에는 예, 어떤 테크닉이 적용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 중에 하나, 그 중에 이제 정확히 말씀드리면 B에 뭔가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프로그램을 하나 실행시켜 드릴 텐데 이 프로그램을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S-Tools라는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봤더니 얘는 뭐냐? 네, 개뿔도 없어 보입니다. 별거 없어 보이는데 요 프로그램에다가 요 B에 해당되는 사진 있죠? 요거 요거 요거를 이렇게 drag and drop 해보겠습니다. 아이유님 사진이 이렇게 나오죠? 네, 그러면 뭐 뭐가 뭐 어쨌다는 거냐 이러실 수 있는데 어쨌다냐가 아니고 예, 별 내용이 아니고 여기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이 도구에서 눌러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reveal 메뉴를 클릭을 해요. 그러면 여기 암호 넣으라고 나오는데 이때 암호를 제가 뭐라고 집어넣을 거냐면 뭐 넣었냐면 일, 이, 삼, 사로 넣어놨어요. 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하고 넣었어요. 오케이 했더니 어떻게 됐냐? 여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hidden 점 doc가 있다. 용량이 예, 만 오천사백사십구 바이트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얘를 세이브 해라. 그래서 바탕화면에다가 이렇게 제가 저장하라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파일을 이렇게 열어서 보니까 무슨 내용이 들어있냐? 네, 요런 내용이 들어있는 거죠. 예, 이런 그 document 파일 하나가, 네, 여기가 이제 그 비트맵 파일 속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어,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냐? 네, 이게 요런 걸 뭐라고 이제 부르는 용어가 있는데, 우선은 이런 걸 뭐라고 부르냐면 얘를 steganography라고 부릅니다. 이 steganography라는 기술이 있는데 요걸 이용해 가지고 여러 가지를 써먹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써먹는 건 정보의 은닉입니다. 정보 은닉인데 얘는 이제 멀티미디어 파일, 뭐 이미지가 됐든 음성이 됐든 영상이 됐든 여기에다가 제삼의 추가 정보를 은닉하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네, 그 요 앞전에 제가 무슨 오픈소스에서 뭐가 어쨌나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네, 여러분이 인터넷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미지 속에다가 이렇게 엉뚱한 워드 파일 하나를 숨겨 넣는 게 가능합니다. 기법상 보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삽입 기법하고 수정 기법이 있습니다. 이 삽입 기법이 조금 더 어렵고요. 수정, 뭐 어렵다라는 표현은 그렇지만 하여튼 근본적으로 방식 자체가 좀 다르고, 수정 기법이 요게 이제 상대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얘가 조금 더 쉽지 않나 싶은데 멀티미디어 기준에서 봤을 때는. 그래서 지금 이 아이유의 사진에 적용된 요교 같은 경우는 이 중에서도 수정 기법이 적용이 됐습니다. 이걸 어떻게 한 거냐면 제가 이 두 사진이 다른 사진이다, 다른 사진이다. 그러니까 이미지의 해상도도 같고 비트 수준도 같고 용량도 똑같지만 다른 사-, 파일이다 라고 말씀드린 게, 이 A 파일에는 여기에는 이제 워드 문서가 이 안에 들어가 있냐? 아니, 그렇지 않아요. 들어가 있지 않아요. 하지만 이 B에는 사진 속에 워드 문서 하나가 그대로 녹아 있어요. 근데 그 녹아낸, 녹여 있던 거를 이제 끄집어, 녹여서 집어넣거나 끄집어내느라고 이 S-Tools라는 도구를 쓴 건데, 얘의 이제 그 기본적인 거는 요런 게 이제 스테가노그라피 이제 툴이죠, 툴. 요게 이제 어떻게 한다라는 거냐인데, 요거 조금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용도 얘기부터 말씀을 조금 드리자면, 요게 이제 제가 두 개 쓰인다. 정보 은닉할 때도 쓰이고 어디에도 쓰인다? 디알엠에도 쓰인다. 그래서 요 디알엠으로 적용되는 요거 있죠? 요거를 여러분들이 어떤 프로젝트 주제로 한번 가져가 보신다면은 굉장히 좀 의미가 있겠다. 디알엠이라는 게 데이터, 그러니까 디지털 라이트에 대해서 예, 권리를 이제 매니지먼트 하는 디알엠이라고 하는 개념이죠. 그런, 그런 도구죠. 보안에서 이제 보안 분야에서 사용을 하는데, 어떤 이미지가 있으면 이걸 사실은 복사하기가 너무 쉽잖아요. 하지만 이제 문제는 그렇게 해가지고 돈 주고 사야 될 디지털 저작권이 분명히 있는 그런 디지털 산출물을 그러니까 이미 복제했을 때 이제 그렇게 해서 유포를 해버린다거나 이러면 이제 처벌할 목적으로 그걸 추적한다거나 그럴 때 이제 DRM 기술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와 관련된 거를 방금 말씀 보여드린 그런 스테가노그라피 기술을 이용하는데 어떤 식으로 해볼 수가 있냐면 이렇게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아마 여러분이 이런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watermarking이라고 하는, 하죠. 요거 뭐냐면은 어떤 예를 들어서 이미지가 이렇게 사진이 뭐 이렇게 뭐 풍경 사진이 있어요. 저 해도 떠 있고 산도 있는데 여기에다가 뭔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테스트라고 글자를 썼는데 이게 투명하게 그 그냥 써버리면 요 뒤에 배경 사진이 그냥 잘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런 글씨가 이 위에 덧입혀 쓰여졌다라는 것조차 사람들은 시각적으로 인지하지 못하겠죠. 이런 게 이제 watermarking인데 그냥 투명한 물로 그 위에다 덧칠했어. 그러면은 뭐 칠한 것 자체가 아무 의미가 없는 거겠죠. 하지만 미묘한 변화라고 하는 것이 그 속에 있기는 하겠죠. 뭐가 얼마나 달라졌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사람이 일반적인 방식으로는 인지할 수가 없는 거고, 이런 것을 어떤 전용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만약에 적용하거나 그리고 이제 적용된 것을 읽어내서 탐지한다거나 이러면은 이제 watermarking으로서 의미가 있을 텐데, 요런 방식이 이제 DRM 같은 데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그 예를 들면 이런 거가 가능해요. 여러분 어떤 사진이 이렇게 있으면은요, 이 사진 뭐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뭐 풍경 사진이든 뭐 아이유님 사진이든 여기에다가 여러분 큐알코드 같은 거 있죠. 이렇게 큐알코드. 그러면 우리가 막 점이 점점점점점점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이 두 개를 합성해 가지고요. 이 둘을 합성해 가지고 전혀 다른 제삼의 산출물을 하나 만들어내는데 겉으로 딱 봤을 때 모양은 어떠냐? 그냥 그 사진 그대로 요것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런 그 큐알코드 같은 게 여기에 이제 덧입혀졌는데 더 씌워져 가지고 이렇게 합성이 됐는데 이 결과 사진만 봤을 때는 그냥 원본 사진하고 똑같아. 그냥 차이가 뭐지? 몰라. 모르겠지만 이 큐알코드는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도구를 한번 개발을 해보는데 뭘 해볼 수 있냐? 이렇게 큐알코드를 덧입히거나 입혀진 것에서 뭐 여기서 다시 이제 큐알코드를 추출해내는 이런 프로그램 두 개를 개발해 보라는 네, 프로젝트 제안을 좀 드립니다.
심심해서 할 게 없다. 그럼 이런 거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수정기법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적용됐냐, 요거 좀 말씀드릴 필요가 있겠는데, 이게 이제 알지비 값의 최, 최하위의 값을 임의로 수정해도 알아차리기 어렵다는 점을 이용한다. 그래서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지금 여기 빨간색이 세 개 있죠. 이 세 개가 보이는데 이 빨간색 네모 세 개가 있는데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 가지는 같은 색일까? 전부 다 똑같은 색일까? 그냥 내가 보기에는 짙은 빨강인데 뭐, 예, 똑같은데, 그리고 심지어 이게 여러분 모니터의 어떤 상태에 따라 달라 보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색상을 얘기할 때 알지비 컬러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알지비 컬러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 왼쪽 요걸 일 번이라고 하고 중간 걸 이 번, 오른쪽 끝을 삼 번이라고 했을 때 이 왼쪽 일 번 네모의 알지비 컬러는요, 레드가 일구이고요. 그 다음에 그린이 영이고 블루도 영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모두 그린하고 블루는 전부 다 영이에요. 근데 레드 값이 중간 것은 백구십이고요. 요 오른쪽 끝에 거는 백팔십팔입니다. 예, <laughs> 요, 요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값이 약간 달라진 거예요. 약간, 아주 약간. 그러니까 안타깝게도 요 정도의 차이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런 차이들을 우리가 눈으로 봐서 식별하기는 굉장히 어렵다. 하지만 예, 다릅니다. 그래서 그 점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알지비 컬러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여기에 이제 뭐 여기 R 값, R, R 값이 있는데 알지비 값이 있는데 요게 만약에 이제 이십사 비트 컬러다라고 하면은 예, 레드가 팔 비트, 그린 팔 비트, 블루 팔 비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레드 값이 일일영영, 뭐 일영일일 이랬다고 치자고. 그 다음 그린 값이 영영영, 일영일일일 이었다고 치고, 아, 영으로 할까? 영으로 합시다. 그 다음에 뭐 일영일영, 일일영영이었다고 하자고. 그럼 중요한 게 뭐냐면 요 그 팔 비트에서 이 값을 해석할 때는 요렇게 가잖아요. 이의 영제곱, 이의 일제곱, 이의 이제곱, 이의 세제곱이니까 그냥, 아, 그냥 쓰자. 네. 네, 여기가 이제 요렇게 되겠죠? 백이십팔일 거고, 그 다음 육, 사, 예, 삼십이, 그 다음에 십육, 뭐 이렇게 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 팔, 사, 이, 일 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 지금 이 레드 값 같은 경우 백이십팔 더하기 육십사 더하기 팔 더하기 이 더하기 일 하면 돼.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요 자릿수가 낮은 부분, 값 차이가 나봤자 최대 얼마 난다? 네, 사밖에 안 나요. 영이든지 이제 범위가 영에서 삼이니까. 근데 내가 여기에다가 그러면은 이게 보통 이십사 비트 컬러 이미지다 그러면은 우리가 화소라고 하죠.
이 픽셀 하나가 이제 이십사 비트로 되어 있는 건데 그 중에 몇 비트? 그렇죠. 육 비트만큼을 내가 임의의 다른 값으로 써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저장하고 싶은 값이 만약에 영영, 뭐 일영, 영일이었다라고 쳐봐. 그러면 기존 값에 대비 블루 값은 일 올라가고 그린 값은 그대로 일치하면서 레드 값만 지금 조금 차이가 나겠죠. 그렇게 해서 픽셀의 색깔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어떤 알지비 컬러 값이 있는데 내가 뭔가 덧입힘으로 해가지고 알지비 값이 수정이 됐죠. 하지만 그걸 인지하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정도가 아니라 사람이 눈으로는 못한다. 예, 눈으로는, 눈으로는 이걸 식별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데이터를 집어넣는데 또 그냥 넣으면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육 비트만큼을 내가 내 임의의 어떤 색상 정보에다가 내가 원하는 값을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요렇게 저렇게 따져가지고 뭐 화소 두 개에다가 이제 열여섯, 열두 비트 정도 값을 넣을 수는 있으니까, 그러면은 생각해 보시면은 그 이미지 화소수에 따라 내가 집어넣을 수 있는 데이터의 양이 결정이 나겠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얼만큼을 어떻게 활용하는 것도 중요한데, 용량적인 측면에서. 그 다음에 여기다 뭐 또 할 수 있어요? 예, 암호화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떤 메타데이터를 더 집어넣든 뭘 어떻게 하든 뭐 이런 부분도 생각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게 구현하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진짜 해볼만해. 해볼만해. 단 이걸 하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요걸 할 줄 알아야 되겠죠? 요거를 할 줄 알아야 되는 게 뭘 할 줄 알아야 되냐면, 어떤 이미지가 있으면은 이것을 이제 화소라고 하죠. 우리가 화소 단위로 뭔가를 잘라낸 다음에 이미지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 이미지라는 게 기본적으로 투디 상태 아닙니까? 투디 상태죠. 그래서 투디 이미지로 되어 있는데, 이 투디 이미지에서 그러니까 이 차원 배열처럼 그래가지고 각 화소에 띵띵띵띵 접근을 한 다음에 여기서 쭉 그다음 parsing parsing parsing해서 집어넣고 거기에다가 원하는 값을 읽어온 다음에 내가 원하는 값을 덧입힐 수 있는 그런 기능만 구현할 수 있으면 돼요. 근데 이제 뭐 제가 이제 엠에프씨 강의 같은 경우도 뭐 해드렸는데, 여기에 보면은 엠에프씨에 C 이미지라고 하는 클래스가 있어요. 그 C 이미지 클래스 같은 걸 이용해 보면은 마치 이 차원 배열처럼 투디 이미지를 접근할 수 있다. 그래서 화소 값을 가져오고 빼고 고치고 다 되거든요. 그리고 거기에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제 요런 정도의 뭔가만 요렇게 해내신다면 그럼 어때요? 재밌지 않겠습니까? 네, 재밌을 것 같네요. 어, 어쨌든 네.
Steganography가 생각보다 좀 신기합니다. 신기하고 해보면 재미도 있고 하니까 프로젝트 주제로서 나쁘지 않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요 tool 쓰는 거 잠깐만 좀 보여드리면은 요런 식이에요. 예를 들면은 여기 뭐 원본 이미지 같은 거 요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갖고 와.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뭐 어떤 뭐 숨기고 싶은 워드 파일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집어넣어. 그냥 아무 넣으라고 나와. 예를 들어서 내가 에이에이에이에이 뭐 에이에이에이에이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하잖아. 그러면 이제 hidden 데이터가 들어간 아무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얘가. 이거에서 요 만들어진 걸로 이렇게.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거 뜯어보면 이제 뭐 딴 게 들어있고 그런 거죠. 뭐 아무튼 그렇다. 그래서 만들기 굉장히 쉽고요. Steganography에 대해서 찾아보시면은 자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뭐 다양한 그 방법론들이 존재를 하고 그걸 또 역으로 탐지해내는 기술도 존재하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아이디어로 하나의 프로젝트 주제로 삼아 보시라라는 말씀과, 그리고 아이유님께서 앞으로도 좋은 음악을 많이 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고 평안한 일요일 보내시기 바랄게요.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